할렐루야. 조금 지겹게 무더웠던 팔월이 지나갔습니다. 여전히 그래도 덥습니다. 그래도 기분이라도 좀 나아진 것 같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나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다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월 한 달 지켜주신 하나님이 구월 한 달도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때 자주 듣는 말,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랬더니 옆에서 모르는 게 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요한 건 아는 게 힘, 맞습니다. 아는 것 큰 힘이 되고 자산이 되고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산업화 시대를 지내면서 한때는 지식 정보화의 시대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식과 정보가 이 세상에 정말 중요한 것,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자산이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식 정보화의 시대, 요새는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지만 지식 정보화의 시대도 한참 우리가 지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아는 것, 지식을 갖고 정보를 갖는 것 정말 중요하다. 그것이 성공과 실패를 나눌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알고 믿는 것, 알고 신앙생활하는 것, 모르면서 믿는 것, 모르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믿는 사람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믿는 사람, 똑같이 믿는다고는 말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믿는 사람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믿는 사람은 신앙생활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안 잊어버리는 말이 있습니다. 예전에 팔십 년도에 부흥회 한창 많이 할 때 한 부흥 강사 목사님이 한 말, 덮어놓고 믿으라고. 예전에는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그런 말 그렇게 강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덮어놓고 믿고 모르고 믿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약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교회 안에 다양한 문제들이 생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알고 믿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믿는 사람 되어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모르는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모세가 부름받는 사건입니다. 특별히 가시떨기나무가 불에 타오르는데 그것이 사그라지지 아니하고 계속 타오르는 특이한 상황 우리가 기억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또 기억하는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는 말씀, 가까이 오지 마라. 내가 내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으라. 우리는 사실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출애굽기 삼 장 앞부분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중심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본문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시고 있어요. 모세가 만난 하나님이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이 동일하고요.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동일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깨닫는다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다. 알고 믿기 위해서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교회 다닌 지 몇 년 됐다라는 이야기를 간혹 할 때가 있습니다. 직분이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라는 말은 별로 못해요. 그냥 막연하게 추상적으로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묻는다면 교회를 수십 년 다녔어도 직분이 임직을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고민하게 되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쭉 모세를 부르시고 만나시고 그 배경을 설명하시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상황을 보시는 하나님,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들의 마음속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시고 들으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모세를 부르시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믿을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너무나 많이 힘든 고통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고통을 분명히 보고, 우리가 고통에 여러 가지 문제에 어려움에 혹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낙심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 그 하나님이 내 모든 고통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혼자 겪는 거고 나 혼자 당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어렵고 힘듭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어머니들이 가끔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을 글로 쓰면 책으로 몇 권은 쓴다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겪은 고통을 그들의 책으로 쓰면 백과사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책으로 몇 권이 아니라 그들의 그런 큰 고통 가운데 있는 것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 그들의 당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어느 시절부터 특별히 부르짖어 기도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자 애굽에서 정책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를 줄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태어나면 다 산모들을 통해서 엎어서 죽이는 일이 발생을 해요. 그 시절에 모세가 태어나잖아요. 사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낳을 때 우리나라 오십 년 전만 해도 아들 아들 하던 그 시절에 아들 기껏이 낳는데 군인이 와가지고 그 아이 죽여버리면 그 부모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런데 하나도 아니고 매번 아들 낳을 때마다 그런 일이 발생한다 그러면 우리 표현으로 미쳐 환장하죠. 부모님들은, 특별히 어머님들은 어떻게 제정신에 살겠습니까? 그때는 자식도 많이 낳던 시절인데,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고통이 그거예요. 남자아이를 낳으면 다 죽이는 그런 억압을 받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흥왕하니까, 그래도 흥왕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역을 아주 심하게 줘가지고 그들이 지쳐 몸이 상하도록 일을 시킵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그래서 이 장 뒷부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칠 절에 말씀하세요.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통을 하나님이 보셨다. 그들의 그 고통 가운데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리고 그들의 속이 얼마나 지금 상하고 쓰리겠어요. 그들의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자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보고 있다, 듣고 있다, 알고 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아시는 하나님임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신앙생활할 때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내가 어려울 때도 아우 그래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 때가 되면 해결하시겠지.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듣고 계시니 하나님께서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시겠지. 내 마음의 근심을 아시는 하나님, 내 모든 마음의 짐을 풀어지도록 해결해 주시겠지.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신이 남과 동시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는 중고등학교 다닐 때 가장 많이 교회에서 부른 찬송가 찬양 중에 하나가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그 찬양이었습니다. 학생회에서 정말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 찬양을 부를 때마다 속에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 학생 때 얼마나 험한 말들 하면서 솔직히 살아요. 얼마나 친구들하고 말 편하게 하고 욕하면서 살아요. 그런데 내 입의 모든 말이 하나님 앞에 열납된다고 생각하니까 두렵더라고요. 오늘 본문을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또 두려움으로 받아야 됩니다. 내 모든 행동을 보시는 하나님, 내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 내가 하는 모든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한쪽으로는 힘을 얻어야 되고요, 한쪽으로는 더 주 앞에 나를 바로 세워가는 말씀이 되어져야 됩니다. 왜? 내 생활이 잘못됐다면, 내 입술의 말이 잘못됐다면, 내 마음이 잘못됐다면 하나님은 그대로 또 반드시 갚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도 주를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며 주를 위해 살아간다면 주님은 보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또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모든 것을 알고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자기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 환난 가운데 건져주시는 분, 은혜로 인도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은 하늘에서 바라보시고 불구경하시듯이 그냥 관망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친히 내려오셔서, 즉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잖아요. 하늘 보좌 버리시고 오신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다 한 걸음 뒤에 물러나서 구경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언제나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들고 고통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힘든 문제 가운데 있을 때, 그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무엇 하시느냐? 팔 절 말씀 보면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출애굽기가 하나님께서 애굽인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시는 말씀이 쭉 이제 이후로 이어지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을 인도했다고, 모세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다고. 정말 그냥 우리가 쉽게 설명해서 그렇게 표현할 때 있지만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신 거예요. 하나님이 애굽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 주신 겁니다. 열 번째 재앙 유월절 재앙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죽어나갈 때도 어린 양의 피로 하나님이 건져 주신 거고요. 홍해 바다에서 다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건져 주신 것입니다. 광야에서 굶어 죽을 수밖에 없고 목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건져 주신 거예요. 아말렉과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건져 주신 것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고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편하게 모세가 지도자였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모세가 그렇다라고 말할 때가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셨고 하나님이 건져주셨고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생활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모든 문제를 아시고 그 문제, 모든 환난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환난과 고통 그 가운데 살아가는데 산 넘어 산일 때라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건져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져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선 광야 생활이 가장 힘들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장 확실하게 경험한 기간이 광야 기간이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들을 친히 인도해 주셨으니 그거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마침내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 놓고 볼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환난 가운데 건져주시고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확신하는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이 계시는데 우리가 이런저런 질병으로 사고로 어려움 겪을 때도 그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내가 키우는 것 같고 내가 이렇게 저렇게 뒷 배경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요, 어려움 가운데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찾아오셔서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너를, 여기서 내가는 하나님이에요. 너를 이라고 말할 때 너는 모세를 이야기합니다. 여태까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신 거거든요. 일 절부터 쭉 지금까지. 그리고 십 절에 말씀합니다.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는 것, 부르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내시기 위해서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 역사하신다 늘 이야기하거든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군가? 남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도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믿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먼저 불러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왜? 나를 보내기 위해서. 가정으로 보내고요, 직장으로 보내고요, 학교로 보내고요, 사회로 보내고요, 동네 이웃에게 우리를 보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지금 부르는 건 모세를 부르기 위함이 목적이 아니고요, 모세를 보내기 위한 목적입니다. 바로에게 보내고 애굽으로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고 보내기 위해서 부르시는 하나님이거든요. 우리가 사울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또 체포하러 가는 그 사울을 주님이 부르세요. 사울아, 사울아 부르십니다. 사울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보내기 위해서 주님은 사울을 부르십니다. 부르심의 목적은 단순히 부르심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보내기 위함이 목적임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탄식하며 말씀하실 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서 육 장에 말씀하시거든요. 우리가 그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 찾아오셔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것을 믿는다면 거기서 끝이 아니고요, 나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하나님이심도 믿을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바로 부르심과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임을 꼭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부분 첫 번째, 두 번째, 하나님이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건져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셨 것을 믿는다면, 이제는 우리가 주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고요, 주님의 보내심, 사명에 초점을 맞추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지금 마흔 살에 광야로 들어가서 팔십 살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백이십 살까지 모세는 오직 그 보내심을 받은 그 일에 충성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안다면, 제대로 안다면 우리의 삶의 초점은 여기에 맞춰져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항상 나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나의 축복의 도구 정도로만 않은 신앙생활이 되어지지만 하나님을 바로 안다면, 제대로 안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임을 깨닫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을 깨달아 알아서 이제는 그 뜻에 맞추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먼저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듣고 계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했사오니 보내심을 확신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삶의 현장에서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며 쓰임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온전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